안녕 여보들, 잘 지내고 있죠? 우리 사랑하는 여보들, 보고 싶은 여보들. <laughs> 음, 여보들 말대로 한국에서 하루하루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. 여기서 보내는 시간들이 다 되게 소중하고 그렇네요. 한국에 사는 사람들은 되게 사실 엄청 복 받은 건데 이게 안 겪어보면 느껴지지가 않아요. 저도 옛날에는 한국이 좋은지 전혀 몰랐어요. 아메리칸 드림이 엄청 심했었거든요. 근데 가봤는데 정말, 어, 좋은 점도 있어요. 강대국이라서 힘이 세고, 음, 그런 거 괜찮은데, 근데 요즘 미국이랑 한국이랑 기싸움 엄청 하더라고요. 옛날엔 몰랐거든요. 미국이랑 한, 아, 미국이랑 중국이랑. 중국이 시진핑 걔가 좀 너무 심한 것 같아. <laughs> 근데 여기서 막 이런 욕하면 저 이거 유튜브 잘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시진핑 욕하면? 음, 너무 심한 것 같아요. 대만한테까지 하는 게 너무 심한 것 같아요. 어, 아무튼 우리는 일본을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중국이 대만한테 하는 거 보면서 우리는 일본을 조심해야겠다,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. 음, 이제 시간이 저녁이 돼 가려고 하죠. 좋은 저녁 보내요, 우리 여보들. 아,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안 나지? 빨리 시간 많아서 막 유튜브 하고 싶은 거 엄청 많은데 시간이 빨리 안 나네요. 내일도 어디 가고. 그 카드 만들려면, 그 내일 배운 카드 그거 만들려면 이력서 쓰고 막 해야 되거든요. 대충 쓸 거긴 한데 어쨌든 그것도 빨리 해야 되고 그래요. 추석 때 뭐해요? 저는 아직 딱 정해진 건 없긴 한데 추석 때 뭐 하는지 궁금해요. 여보들 추석 때 뭐해요?